에스티니 히어로 언데드 아 워든을 쓰고는 싶은데 워든이 좋은 맵은 또 아니고 키퍼도 이게 템빨 중요합니다 초반에 포탱링 나오면 은 키퍼가 사냥 속도가 엄청 느려져요 진짜 진짜 중요해요. 아, 키퍼가 아이템 좋으면 진짜 끝장나죠. 아, 근데 키퍼 지능 15보다 데몬 민첩 15가 더 무서울 것 같긴 해요. 봤을 때 짜증이 몰려오는 거는 데몬이 쿠엘탈라스 2개, 2.5개 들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시면은. 지능 15면은 마나 얼마 올라가지? 지능 1당 15올르나요? 마나가? 그러면 얼마 안 오르네, 마나통은 225인가? 아, 리치 지능 플러스 15는 조금 생각 좀 해봐야 되겠다 yeah, is... 솔직히 키퍼 지능 15보다 리치 지능 15는 좀 빡치죠 lumber... 리치가 마기로브 lumber... 2개에다가 이거 뭐야. 지능망토. 근데 그것만 들고 있는 게 아니야. 컵도 들고 있을 거 아니야. 어 게임하고 싶지 않겠다. 게임하기, 게임하기 엄청 싫을 거 같아. 근데 그래도, 모니모니 해도 혐오 끝판왕은 역시, 불마 쿠엘 두개 아니겠습니까? 아, 야, 개구리 저리 치워봐. 오 근데 아직에 지금의 불만은 그렇게 또 세지가 않아서 생각보다. 데몬 불만 사면 크리미 리치 잡는 거였나, 데나 잡는 거였나? 그거 아니에요? 에.. 네, 대나 잡는 거. 이게 워든이면 아까 아까 제가 나이헬프전할때 위쪽에서 여기 잡는 거 보셨잖아요. 이거 이거 잡는 게 말이 안 돼서 이 맵이 딴 영웅을 못 써요. 이거 여기 이거 워든으로 못 잡어. 잡다가 이게 사냥을 하는 건지 당하는 건지. 미쳐버립니다 이거 진짜. 무 문넬 말랐죠. 이제 할게 없습니다. 나이델프는. 사냥 코스가 요런 데 가야 되는데 정말 애매하죠. 딱 완성됐네. 여기 가면 되겠네. 헬로. 사마초면 충분하니까 냅두고 이쪽도 잡을게요. 상대가 언제든데 정찰이 오질 않아요. 왠지 모르겠지만 오지 않아요. 저도 가지 않았지만 상대도 오지 않아요. 서로가 서로가 뭐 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원래 궁금해야 되거든요. a 전략 시뮬레이션이 so i 가지고 양쪽 다 궁금해야 되는데 저도 궁금하지 않고 상대분도 별로 궁금하지 않은 상황이에요. e one w <목소리> 제가 얼마 전에 그스웜푸드 템플에서 언데전을 졌거든요, 세컨 키우다가 이번 St 판은 St 가차 없이 워든 원용으로 에콜만 조지겠습니다. 에콜 잡는 데는 역시 이 스킬 쉐도우 스트라이크가 또제맛이기 때문에 또쉐를또딱 찍어주고요. 해골 뿌리는 게 어. Oh. 처음엔 딱히 습관이 아니었어요. 다 사냥했었지. 그 120이 이제 본격적으로 쓰기 시작하면서 좀 많이 나온 건데. 그러니까 해골 뿌리는 것도 등장한 지가 그렇게 오래 안된것 같아요. 이판 에콜라이트 좀 많이 죽겠는데? 제가 게임을 지던가. On you. on your mark. Have you 일단 두기. Have 이게 한 방만 박아 놓으면 다 죽어요. 죽기는. I, Ironham, just... I can taste their 아 어어어! 이건 진짜. 너무 재밌구만 좋았어 게임이 좀 재밌겠는데? 사실 이 정도 해야 또 재밌죠 일반적으로 Lukasz> 가면은 좀 재미가 없을 수 있었는데 I 상대가 굉장히 재밌는 상황을 좀 만들었네요 지금은 두기지만 이제 두기로 끝나지 않을 겁니다. 죽었어. 죽은 만큼 갚아준다. 뭐든 한번 죽었으니까 에콜 20기. 어. 야, 안 된다. 야, 이거, 이거 장풍이잖아.

waiting on our sacred road is oh we -huh. can't fail to investigate understood justice shall be swift understood let justice be served on your mark i am the iron hand 수불을 살걸 태포 아니고 태포 사 가지고 한 것도 없 i am a o n e your b u i h d i n g is completely h ash f a l l n o Let the hunt begin. By the way, Ben Thadde, your building is. Have you reached a verdict? Justice shall be swift. Let the hunt begin. 아 h i s game is amazing. I just forget that. I'm going to open the level. I'm going to open the 3 crypt. I'm going to open the 3 crypt. I'm going to open 세컨을 뽑아야 돼요, 저도. 마 죽어 상없어요. 죽어 상없어. 요좀 죽어라, 임마. 아 잘 됐어, 잘 됐어. 이게 지금 깨지는 게잘된 일이에요. 왜냐면 돈이 없었거든. 돈이 없었는데 마침 잘 됐죠. 잘 죽었어요. 잘 죽은 건 아니고, 예, 네, 잘 왔어요, 상대가. 이게 안 왔으면은 답이 없었는데, 와서 제가 딱 깔끔하게 취소해 주면서 그림이 좀 예쁘게 만들어졌죠. Let m is so, being desecrated. I can taste their fear Let the hunt begin Justice shall be swift Let the hunt begin I can taste their fear What is nature's call Are we being made Then hail aleluia Is there trouble Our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Let the hunt begin Understood Hunt making trails Let me investigate. <목소리> 야 죽었어 저거 씨. 제발 제발 가져 가져 가져. 가져 그 쇠. <목소리> 이거 뭐야 이거? 아, 죽여. Ah, 야, 내 안돼 이걸로 안돼. 수도 없이 잡아도 소용 없어 I 이거. I 이거. 영웅 미친듯이 잡아봐야 저기서 포크리프트 돌리는 순간 Let 끝나요 게임이. 아 이거 어떡 하냐 이거. 빨리 키워야 되는데. 이리로 갑시다 오저 핀은 뭔데 Let me 산티오야 미쳐버리겠구만 투 슬레터 투크립트 투 슬레터 졌는데요 이거 어떻게 이기냐 이거 유즈맵 됐는데 저 물량 어떻게 막죠? 쓰리크립트네. 아 이게 패널 나가 맞는지 모르겠는 게 제가 볼 때는 그냥. 그 저거 드레드 로드 우클릭 해가지고 드레드만 계속 죽이는게 해답일 것 같기도 해요 아, 그래서 아, 모르겠어요 아, 워든 한번 죽은 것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야? 억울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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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12클로 9클로 다 팔았는데 I am I r o n h a n d i Delalu. Another round? I give the shot. 아, 물량이 너무 많은데. Another round. Have you reached the verdict? 좋아요. 이거 이거 아직 경치도 남아 있어요. I bring 대건 진짜 영웅의 압도적인 레벨링으로 막아야 돼요. 압도적인 그냥이 아닌 압도적인 아 포탈, 포탈 이번에 들고 다니네. 아, 이게 포탈이 없어야 되는데, 자 이번에는 자 영웅은 영웅을 까야 돼요. 영웅만 까는 게 아니고, 근데 유닛도 같이 까야 돼. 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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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멀 뭘다 자 뭘다 다 Glad yeah, I dream on the Hodia. I am I am hand? Hi, is there trouble? Hi, I'm game. The hunt is on. Are we being trail? Hi. Is there trouble? Are we being glad research trail? Aim death center. Glad we're Okay, you. Just be spot. Let me investigate. What is nature's call? I am the Iron Hand of Justice. Is there trouble? Let me investigate. What is nature's call? Hi. I guess have engaged. Triant may not be. I am the Iron Hand Let the hunt begin. Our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Oh no. Hi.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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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닛을 잡아야 돼 이거는.

야, 하나만 와서 고치고, 어, GG, 아! 어우, 다행이다. 야, 아, 이질 뻔했어.